안녕하세요, 유니스 여러분, 에이스타일 리더 정진입니다.
해밍.
그리고 저쪽에 빨간 티를 입고 있는
와. 아, 빠.
네네네. 자기소개해줘요 빨리. 안녕하세요, 토모입니다.
어, 오늘 왜 이렇게 시크해요 오늘?
아, 갑자기 들어온 그대는 누구?
아, 그대는 누구? 비니 위에 선글라스.
야,
잠깐, 별 피디, 너 나가야 돼.
어, 어. 아, 나도 나와야 된다고?
줘봐. 어, 줘봐.
응, 별이 빨리 나가서 하고 오자.
정 피디 바로 갈게.
오늘부터 저희 에이스타일이 유니스 여러분에게 일상생활을 공개합니다.
넌 그렇게 재미.
와.
안녕하세요.
멋있게 찍어줬는데. 아 뭐야?
안녕하세요.
예. 이거 메이크업 하고 있는데 빨리 와서 봐.
예.
쌩얼 쌩얼 반쌩얼.
어우.
눈을 치켜뜨고 있어.
오, 쌩얼도 피부도 좋고 눈빛이도 강하고.
이건 뭐야?
눈빛이 도강하고.
카메라 잘 치워.
예. <laughs> 임한별 씨 오늘 라이브인데 괜찮겠어요?
라이브 쇼.
<laughs> 그 자신감 맨날 어디서 오는 거예요?
친구 라이브 뭐. 증거 없는 자신.
네. 어제 어제 밤에도 유타 하셨어요?
정체불명의
예.
아, 완전 채팅을 하셨구만요.
했어요. 채팅도 했어요.
<laughs> 여기에 유타의 신.
오늘 한 이백 개 정도 보낼 예정이에요.
<laughs> 이백 개 정도 답장이 오면 보내야죠.
날 무시하는 거야 지금?
아, <laughs> 죄송합니다. 우리 팀에서 제일 많이 하는 유신 박정진. 아! 조혜명 씨.
지금 반치.
네.
<laughs> 오늘 라이브인데 괜찮겠어요?
괜찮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요?
어. 혹시 했어요?
네, 저는 했습니다.
한 나는 뭐야?
저는 답장이 많이 없어서 몇 개 하면 끝납니다. <laughs>
아, 네, 지가 해.
아, 참.
바오. 내가 해줄게.
어, 어, 그래, 그래.
왔어, 박 피디.
<laughs> 아, 미안, 미안.
아, 손가락, 손가락.
카메라에 카드 모르는 사람.
<laughs> 마이크.
요렇게 돼.
저봐요, 마이크.
<laughs> 안녕하세요, 에이스타일의 일본인 멤버 토모입니다.
아, 잠깐만, 테이크 깔고 다시 할게요.
예, 다시 하겠습니다.
아, 준비했어요.
예.
큐!
안녕하세요, 에이스타일의 일본인 멤버 토모입니다.
아, 지금 여기 어딥니까?
예, 오늘 여기 우리 녹음실에서 지금 준비하는 중인데요.
네.
예, 오늘 라이브 무대를 하려고 갑니다.
어, 어떤 노래 라이브를 하나요?
예, 우리 타이틀곡 Once You're Back을 그 일단 방송용으로 하고요.
네.
비방용으로 처음 첫 발라드 예, 내가 바보였어를 오늘 공개드립니다.
와, 공개드립니까?
아, 공개하겠습니다. 예, 공개하겠습니다.
공개드립니까?
예.
아, 어떻게 한 소절만 불러주세요.
<laughs> 하하하, 참.
예, 하기 싫으면 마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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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게 할게 할게요 할게요. <clears throat> 한참을 쳐다보다가 울고 있는 나를 보내.
아, 감미롭네요.
감사합니다.
아.
예. 어.
어.
그 유타를 좀 많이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 저한테 좀 어, 많이 없습니다.
그래도 많이 왔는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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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지엠 깔아줘야 돼.
진짜 많이 왔는데.
어, 여기 비지엠 좀 깔아줘. 저 슬픈 비지엠으로.
배경 music go!
예, 배경 뮤직. 우리 리더 보컬 임한별 좀 깔아줘.
네.
슬픈 노래로.
Tell me, tell me 운명이라고 말해.
야, 거기서 신나는 노래 하면 어떡해. 다시 다시. 예, 저도 예, 새벽에 이렇게 애들이랑 같이 그 컴퓨터 앞에서 좀 계속 있고 싶어요. 저 항상 십 분? 오 분만 앉아 있고 답장하면 끝나거든요.
컴퓨터는 토모 형 건데.
예, 컴퓨터는 제 건데 애들이 막 쓰고 있습니다. 진 씨는 왜 이렇게 많이 답장이 오나요?
잘 안 와요, 저도 요즘.
에이, <laughs> 맨날 하면 정진밖에 안 보이던데요, <laughs> 이름이?
아, 그 채팅 시간이 있어요. 열두 시에서 한 시 사이.
아, 진짜요?
꼭 들어오세요, 토모 근데.
알겠습니다. 저도 그 시간에 들어가면 많이 계시나요?
아니요, 제 팬만 있는데요.
아, 아, <laughs> 저, 저는
토모 씨는 열한 시에서 열두 시를 이용해주세요.
알겠습니다. 마무리 어떻게 해야 되지?
지금까지 이거만 하면 되지.
아, 알았어. 아, 맞다. 지금까지 에이스타일의 토모였습니다.
컷!
컷!